우리 직전 회장님이시고 지금 중앙회 본회 이사님을 하고 계십니다. 조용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재향군인 여성회 이보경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행사를 주관한 2000여 향군 회원을 이끌고 계시는 우리 곡성군 재향군인의 한철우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향군의 다짐. 우리는 대한민국 국토 방위에 헌신한 전우다. 하나, 향군의 일원이라는 소속감을 갖는다. 하나, 국가안보의 제2보루라는 자부심을 갖는다. 하나, 자유민주주의의 체제 수호에 대한 일체감을 갖는다. 하나, 대한민국과 국민에 대한 충성심을 발휘한다. 2025년 10월 29일 곡성군 재향군인회 회원대표 염기철. 향군!
네, 인사. 네, 바로 표창장 2025-224호 곡성군 재향군인회 오곡면 회장 박기순님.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호국정신 함양과 국민 안보의식 고취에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제73주년 재향군인의 날을 기념하여 표창합니다. 2025년 10월 29일 곡성군수 조상래 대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2025-222호 곡성군 재향군인의 형갑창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2025-226호 곡성군 재향군인 여성의 고문 서원자님, 이하 내용 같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기념촬영은 다 같이 차렷 인사. 네. 장학증서 제389호 전남대학교 김세영님. 위 학생은 평소 안보관이 투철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며 품행이 단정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향군 장학금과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10월 29일 재단법인 향군장학재단 이사장 신상태 대동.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곡성군 재향군인회는 하나 되는 향군, 함께하는 향군의 슬로건으로 단결하여 대한민국의 최대 안보단체로서 정진합시다. 곡성 군민과 국민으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는 재향군인회가 되도록 참여와 봉사를 부탁드립니다. 저 또한 선봉에 서서 사명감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 모든 것이 무너졌던 이 나라가 오늘날 경제와 문화 그리고 민주주의가 꽃피는 강국으로 우뚝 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여러분의 피와 땀 그리고 숭고한 희생 덕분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안보 현실은 여전히 긴장의 연속입니다. 불과 지난주에도 북한은 다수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고 극초음속 무기시험까지 병행하며 군사적 위협의 수위를 높였습니다.
그동안 회원 여러분께서 지역사회의 안정과 발전을 위해 앞장서 주셨고 나라사랑과 희생정신을 몸소 실천하며 지역민들에게 귀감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헌신이 곡성의 발전과 지역 공동체의 번영을 든든히 지탱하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결의문. 오늘 우리는 엄중한 안보 상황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체제를 수호하고 한미동맹 강화와 확고한 국민 안보의식 결집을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
향군의 날을 맞아 자유민주주의 이념과 가치를 더욱 확고히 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흔들림 없이 수호하자. 수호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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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2025년 대한민국 체제 수호 미래로 도약하자. 도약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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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튼튼한 안보 기반 구축으로 미래 세대 우리가 책임진다. 책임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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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 국민들은 개인이나 집단의 이익을 버리고 총력 안보체제로 나아가는 단합된 모습을 견지하자. 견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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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늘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향군이 앞장선다. 앞장선다! 앞장선다! 앞장선다!